만으로 딱 1년 전에 제가 이 자리에서 양평군 강상면 병산리에 일대에 있는 김건희 여사 일가 땅에 대해서 질의를 드렸었고, 당시 양평군에 대한 특별감사 요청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후에 이제 그쪽으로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의 종점 변경, 또 남양평 IC 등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계속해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현안 질의 그리고 그 결산 보고 국감 등을 통해서 이 내용들을 좀 종합적으로 제가 체크를 해보니까 증인들의 증언까지 포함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사타나 예타가 진행되고 있던 당시에 양평군은 2030이라는 보고서를 만들면서 본인들만 유일하게 강상면 쪽으로 종점안을 그려놨습니다. 그리고는 증인의, 그러니까 경동 엔지니어링 증인에 따르면은 본인들은 그 조사를 하는데 하루 두 번 조사를 해보고 시종점만 조사를 하고 종점안을 바꿨다. 그때 참고를 했던 것이 양평군에서 2018년에 만들어놨던 그 2030 보고서였다. 그리고 국토부 장관인 원희룡 장관은 그런 과업 지시는 국토부가 한 것이다. 결국 이 궤를 다 꿰어 맞추면은 양평군이 2018년도 사타와 예타와 상관없이 그려놨던 강상면 종점안을 어떠한 힘에 의해서 국토부에 전달이 되고, 국토부는 그런 과업 지시를 내려서 경동이 이 안을 마치 좋은 대안처럼 제시를 했던 겁니다. 자, 오늘 이 부분보다는 제가 좀 더 집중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본질은 그래서 특혜성 행정에 있다. 그리고 그 행정에 큰 힘이 작용했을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공흥리에 대한 좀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주택법 제15조, 102조 등에 따르면은 사업계획의 승인에 따라서 사업계획의 승인을 받은 뒤에 만일 변경 사항이 생겼다라고 하면 변경 승인을 하게 돼 있죠. 그리고 만일 승인을 받지 않으면은 징역 2년 이하의 처분을 받도록 돼 있습니다. 이건 너무 잘 아시는 부분이라. 그런데 이 공흥지구 개발에 있어서 김건희 여사 오빠 김진우 씨가 최근에 기소를 당했습니다. 그렇죠? 예, 이 혹시 내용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정확한 내용은 이제 토사 운반 거리 확인서 그리고 토사 반입 확인서 등 여기에 대한 위조로 인해 가지고 개발 비용을 부풀렸죠. 저 PT 다음 장 한번 넘겨주시겠습니까? 전반적인 개발 부담금의 산정 방식에 있어서 개발 비용을 부풀리게 되면 개발 이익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런데 이 토사 반출, 즉 택지를 정리할 때 이 토사를 이 김진우 씨 등이 어떻게 하냐면은 인근에 있는데, 다음 장 넘겨주세요. 네, 인근에 있는데 대략 한 18km 정도 떨어진 곳에 이 토사를 매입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저희가 찾아보니까 이 토사 반출 계획서, 즉 ESIND 당시 최은순 대표가 양평군 측에 제안을 했던 이 토사 반출 계획서상의 주소는 다릅니다. 다음 장 한번 넘겨주시겠습니까?
즉 백안리, 그러니까 1.9km 정도 차량으로 한 4분 정도 거리에 있는 데다가 이 토사를 매입을 하겠다라고 미리 밝혔는데 나중에 보니까 공문서를 위조를 해서 거리를 다음 장 한번 보시면은 대략 9.7배 증가한 18.5km 구간에다가 토사를 매입하겠다라고 했어요. 근데 저희가 그래서 원래 제출했던 이 문서를 가지고 실제 그 묻겠다라고 했던 곳은 어떤 곳인가 위성사진을 찾아보니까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그 자료 요청을 드렸던 192, 182- 뭐 이런 지역들인데 이 지역들을 제가 위성사진들을 한번 쭉 그 연도별로 한번 관찰을 해보니까 원래 논이었습니다. 2011년도. 그런데 저기가 갑자기 흙들로 메워지기 시작해요. 메워지기 시작해서 2021년도에는 지금 저러한 형태로 변해서 현재까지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기한 거는 뒤로 좀 두 장 더 넘겨가시겠어요? 뒤로. 네. 고압장. 저 192라고 돼 있는 부분, 그 부분에는 건물이 하나 또 세워져 있습니다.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끝자리로 한번 가면은. 네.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 토지를 매입해서 논이었던 데는 저런 걸 세울 수가 없겠죠. 근데 토지를 매입을 해서 저렇게 건물을 하나 또 창고처럼 세워놨습니다. 자, 이런 걸 봤을 때는 여기에도 행정적으로 뭔가 좀 영향이 미쳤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네, 좀 이상하네요.
네. 그리고 원래 제출됐던 자료하고 그리고 토사를 매입을 하겠다라는 것과 또 실제 토사가 매입된 것처럼 보이는 저 지형을 봤을 때는 경기도 차원에서도 실제 최은순 씨가 제출했었던 이 자료에 있었던 그 위치에 가서 저게 실제 토사가 매입이 돼 있는지 그것이 공흥리에서 온 토사인지 등을 확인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부분들을 좀 확인을 부탁드리겠고요.
네.
그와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그 종감정까지 좀 제출해 주십사 하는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흥지구의 사토가 실제 어디에 처리가 됐는지 사실관계를 좀 파악해 주시고 또 사토 처리 계획서를 준수하지 않은 경우에 문제 사항과 그 처분, 그리고 세 번째는 준공검사 시에 이 사토 처리와 관련해서 지자체가 점검해야 하는 절차가 있었을 겁니다. 그에 대한 여부, 그리고 민간이 수행하는 건설사업의 사토 처리 관련 절차에 대한 것들을 좀 서면으로 답변을 좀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이제 경기도 현안지를 좀 드릴 텐데요. 더 경기 패스 추진 계획을 밝히신 걸 알고 있는데 간략하게 이 부분 어떤 건가요?
예. 더 경기 패스는 지금 여러 가지 이제 교통 이제 그 어려움도 부담 큰 우리 도민들에게 내년 7월 1일부터 시행할 계획에 있고요.
네네.
모든 교통수단을 망라해서 뭐 신분당선이나 광역버스, 마을버스 다 포함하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게 지금 현재 국토교통부에서 시행할 예정인 K패스 그 범위를 좀 더 확장한다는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K패스에 기반을 두는데 그보다 훨씬 이제 확장 범위를 넓혀서 청년층을 뭐 나이를 더 넓게 한다든지 또 저희는 6세부터 하기 때문에 교통비를 내야 하는 모든 도민들 다 포함하는 그런 내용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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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제 경기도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아마 중앙정부와 광역지자체가 좀 협의를 할 필요가 있으니까 협의를 좀 잘 해주시고 더 경기패스 추진.
네, 저희들이 잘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